안녕하세요. 컴마이웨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이크로비트로 수평계를 만드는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본 블럭에 가셔서 무한반복 실행 블럭을 가지고 오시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센서 값은 이 입력에 가시면 더보기에 여기 기울기 센서 값 이런 블럭이 있어요. 여기는 앞뒤랑 좌우 두 가지 기울기를 이제 값을 보여주는 블럭이에요. 우리는 이 기울기 센서 값 두 가지를 이용하기 위해서 변수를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변수 만들기 클릭하시고 앞뒤를 저장할 수 있는 앞뒤 기울기 값을 저장하는 변수 앞뒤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좌우 센서 값을 저장하는 좌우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이 변수명은 만드는 프로그램 작성하는 사람의 만들고 싶은 그 이름을 주면 되겠습니다. 좌우 변수에 좌우 기울기 센서 값을 저장을 하시고요. 여기 복사를 하신 다음에 앞뒤 변수에 앞뒤 기울기 센서 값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값을 이제 비교해서 사용하는 이제 조건문을 만들 건데, 만약 아니면 실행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여기 참에 들어가는 조건을 저는 좌우나 앞뒤 값이 10도보다 작았을 때는 수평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기울기 기본에 가시면 이 아이콘 출력을 하트를 할 거예요. 이제 수평을 유지하고 있을 때는 하트를 주고 수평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이콘 X를 출력하도록 할 거예요. 그럼 이 하트 여기 출력하는 조건에 이 참이라는 블럭에 넣을 것은 그리고를 먼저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두 가지 조건이 다 만족할 때, 그리고라는 것은 이 앞에 블럭과 뒤에 블럭에 들어가는 조건이 모두 만족했을 때 아이콘이 출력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울기 센서 값 앞뒤와 좌우 요 앞뒤 값이 이 논리에 가시면 비교를 하는 블럭이 있어요. 비교 연산 블럭을 가지고 오셔서 이 앞뒤 값이 만약에 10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기울기가 거의 없다. 이 수치도 작성하는 사람의 생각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10도보다 작았을 때는 기울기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수평을 이뤘다고 생각하고 이제 이 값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앞뒤를 이 값을 이렇게 넣으시면 오류가 생길 수 있는 게, 기울기는 마이너스 50도 아니면 양수 50도, 기울기가 10도보다는 더 큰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비교를 할 때는 만약에 마이너스 50이라는 기울기가 나온다면 10보다는 작기 때문에 하트가 출력되는 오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오류를 없애주기 위해서 계산에 가시면 이 절대값을 사용하는 블럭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절대값 안에 여기 앞뒤 기울기 값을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50이라는 기울기가 10도보다는 큰 마이너스 50이라는 값이 나왔을 때 이 절대값에 들어가면 마이너스 50이 50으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50이 아니라 50이라고 비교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50도는 10도보다 작지 않죠. 그래서 이 하트가 이게 출력이 안 되죠. 그래서 비교를 할 수 있는 거죠. 이것과 같이 이걸 복사를 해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 좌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50이라는 값이 나왔을 때 절대값에 넣으면 50이잖아요. 그러면은 10보다 50이 크기 때문에 이 조건에 해당이 되지 않아서 X 아이콘이 출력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시뮬레이터를 켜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50이건 50이건 10보다 큰 기울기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출력이 되죠. 수평이 맞았을 때는 이렇게 하트가 출력이 됩니다. 이것을 마이크로비트에 이제 다운로드를 시켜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트가 이제 수평이 맞았을 때 하트가 출력이 되고 안 맞으면 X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이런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이크로비트로 수평계를 만들어서 이용하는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 보았습니다. 이것으로 수평계 만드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